안녕하세요. LifeWave 가족 여러분. 어떻게 올바른 이메일 마케팅을 진행하고 LifeWave 규정을 지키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할게요. 여기 꼭 알아두셔야 할 점들이 있어요. 마케팅 이메일을 보내기 전에 항상 동의를 받으세요. 수신자가 언제든지 쉽게 이메일을 수신 거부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. 스팸은 금지. LifeWave는 다음과 같은 행동을 엄격히 금지합니다. 동의 없이 대량 이메일, 문자, 우편을 보내는 것. 수신 거부한 사람에게 다시 연락하는 것. 스팸 이메일 발송은 신뢰를 잃게 만들 수 있어요. 모든 커뮤니케이션은 개인적이고 상대를 존중하는 방식으로 해야 합니다. 고객을 존중하세요. 먼저 동의를 받고 개인적인 소통을 유지하며 스팸 없는 이메일을 발송하며 여러분의 비즈니스 지켜나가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